안녕하세요. 집을 가장 싸게 사드리고 가장 비싸게 팔아드리는 뉴스타 부동산 명예부회장 이상규입니다. 최근 한 조사에 의하면 주택 수리 및 유지 보수 평균 비용이 연 6,000불 정도 든다고 합니다. 해당 주택의 연도수나 상태에 따라 다르겠지만 연 수리 비용이 주택 가격의 약 1% 정도 된다고 합니다. 그런데 조금만 노력하면 주택 유지 보수 비용을 줄일 수 있는 방법들이 많이 있습니다. 첫 번째로요, 무료로 사용할 수 있는 주택 유지 보수 앱을 다운로드 받아 사용합니다. 집이 소재한 지역의 계절 변화 등을 미리 예상하여 보수 내용을 알려줍니다. 참 스마트하죠. 또한 싸게 수리할 방법과 스스로 고칠 수 있는 요령도 알려주는데 주요 무료 앱은요, HomeSavvy, BrightNet, HomeZada, iFixit 등 이런 앱이 있습니다. 이 앱을 다운로드 받아 기본적인 집 정보를 입력하면 일반적인 유지보수 안내뿐 아니라 집 관리 요령도 때맞춰 알려줍니다. 만약 앱보다 폼을 프린트해서 관리 리스트를 얻길 원한다면 구글에 Home Maintenance Checklist 이런 말을 입력하면 양식을 프린트해서 쓰시면 됩니다. 둘째로, 적은 돈을 들이거나 본인이 직접 보수해서 큰 문제로 인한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면요, heating 에어컨 시스템을 오래 쓰기 위해서는 매 3, 4개월마다 에어필터를 교체합니다. 에어필터를 교체하지 않을 경우 쉽게 고장이나 수리하는데 몇천 달러가 들 수 있습니다. 센물이 있는 지역에는요, 온수기에 미네랄 등 침전물이 끼는 것을 막기 위해 1년에 한 번은 온수기의 물을 교체합니다. 이처럼 집에 대한 작은 팁이 큰 문제로 인한 높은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로요, 일이 터지기 전에 미리 문제를 예방합니다. 위에서 소개한 앱을 설치하면 큰 문제를 막을 수 있는 조치들을 미리 알려줍니다. 가령 우기가 온다면 지붕의 빗물받이나 뒷마당의 배수 시스템을 살펴보라는 경고를 줍니다. 빗물받이와 배수로에 있는 나뭇잎과 침전물을 제거하면 폭우로 인한 침수와 2차 피해를 막을 수 있습니다. 또 무더위가 시작되는 늦봄이나 초여름에는 에어컨을 미리 점검하라는 경고를 보내옵니다. 여름에 수리비용이 천정부지로 높아지기 때문에 사전에 에어컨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점검을 받습니다. 자동차 구입 후 정기적으로 유지 보수를 하는 것처럼 집을 구매한 후 역시 유지 보수가 필요합니다. 인터넷이나 전문가를 통해 미리 체크리스트를 만들어 관리를 하면 많은 비용을 줄일 수 있습니다.
한인 여러분의 부동산 제가 책임을 다해 사고 팔아드리겠습니다. 지금까지 집을 가장 싸게 사드리고 가장 비싸게 팔아드리는 뉴스타 부동산 명예부회장 이상규 조셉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